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콕 찍어서 쉽게 설명해 드리는 스토리뱅크입니다. 자, 현재 대한민국은 집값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인데요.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기 때문인데요. 제가 사는 동네도 작년 5월경 3억 8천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현재 6억 원 넘게 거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소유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현실에 직시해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선 조건이 필요한데요. 그러면 그 조건을 어떻게 해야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어서 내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한 청약하는 방법 및 주택청약통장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주택청약통장을 갖고 있어도 제대로 활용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내 집 마련의 꿈을 꾸고 있다면 아파트 청약의 올바른 이해와 제대로 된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아파트 청약의 시작은 바로 청약통장인데요. 청약통장에는 매월 얼마씩 입금하는 것이 좋을까요? 또 아파트 청약의 종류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파트 청약의 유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민영주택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국민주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민영주택과 국민주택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민영주택은요, 민간 건설사가 짓는 아파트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알다시피 LG자이나 래미안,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이편한세상 등 이런 민간 건설사가 짓는 아파트를 민영주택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국민주택이 있는데요. 자, 국민주택은 공공기관에서 짓는 아파트를 얘기하는데요. 국가에서 공급하는 주택으로 면적 제한이 있지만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주택은 SH공사나 LH공사에서 짓는 주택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청약 당첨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자, 민영주택과 국민주택은 청약 당첨 우선순위가 다릅니다. 자, 민영주택의 경우는 가점이 붙는데요. 즉 가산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국민주택은 납입 예치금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민영주택 청약 당첨은 가점을 우선으로 두기 때문에 납입 횟수 기준만 넘으면 됩니다. 금액을 넣어도 가산점이 없습니다. 자, 국민주택의 우선순위는요, 납입 예치금인데요. 민영주택은 납입 예치금의 기준이 낮습니다. 지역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200만원에서 500만원대에 형성되어 있고요. 무주택 기간이나 부양가족의 수, 청약통장 납입 기간과 횟수 등 다양한 조건에 가점이 붙습니다. 반면에 국민주택은 납입 예치금이 높은 순으로 당첨이 되고요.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는 납입 예치금의 커트라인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주요 지역에는 보통 2천만 원이 넘습니다. 자, 그렇다면 청약통장의 1회 최대 인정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자, 주택청약 종합저축 통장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예치금을 납입할 수 있는데요. 1회당 최소 2만원에서 최대 50만원까지 입금이 가능한데 1회 인정금액은 최대 10만원입니다. 자, 납입 예치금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한 번에 목돈을 입금하더라도 인정되는 납입 예치금은 1회에 최대 10만원입니다. 납입 횟수로 인정되는 최소 금액은 2만원이지만 국민주택 청약에 당첨되고 싶다면 인정 최대 금액인 10만원을 입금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민영주택 청약에 당첨이 되려면 가점이 높아야 되고요. 국민주택 청약에 당첨이 되려면 납입 예치금이 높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2만원씩 매월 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내가 국민주택 청약에 당첨이 되고 싶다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최대 납입 예치금 10만원을 매달 꼬박꼬박 입금하는 게 국민주택 청약 당첨에 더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민영주택만 고려하고 있다면 월 2만원씩 입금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나에게 맞는 청약 방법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가능성을 최대로 열어두기 위해서는 월 10만원씩 입금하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돈이 급해서 청약통장을 해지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청약통장에 1,000만원이 있다면 1에서 2%의 금리로 최대 950만원까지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저축액의 최대 95%까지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에 저축되어 있는 금액이 필요하다면 절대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마시고 은행에 가셔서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게 앞으로 여러분이 민영주택을 선택을 할지 아니면 국민주택을 선택을 할지 누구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치금을 최대한 많이 넣는 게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월 2만원보다 매월 10만원씩 입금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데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아파트 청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